저 같은 경우는 사실 워낙 상황이 어려웠어가지고 제가 애초에 300 벌면 저는 인간 쓰레기인 상황이었거든요. 뭐 살 가치가 없어요. 그냥 죽는 게 나아요. 저는 300 벌 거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그리고 저는 한 달에 3천, 5천 벌 때도 기분이 엄청 안 좋았어요. 내가 왜 이거밖에 못하지? 한 달에 1억을 번 날도 뭐 엄청 기분 좋지 않았어요. 그냥 좀 열받는다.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뭐 이런 생각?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첨자 발표하려고 핸드폰을 켰는데요. 일단 많은 분들이 질문 남겨주시고 그리고 컨설팅 신청도 100분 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도움될 수 있도록 뭔가를 시도를 하도록 할게요. 좋은 질문 해준 분들이 이때까지 저희 채널에 어떤 댓글들을 남겨주셨는지, 몇 개를 남겨주셨는지 이런 걸 통해서 선별을 했고요. 에어팟 선물 당첨자는 여기 남겨주신 아이디로 욕구차짜님이랑 강민철님이랑 룰루랄라님 이렇게 세 분 저희한테 그 M군 리스트에 있는 메일로 연락 주시면 에어팟 프로인가요? 지금 나온 게 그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관심 보내주셔서 유튜브를 통한 수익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이 유튜브 수익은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설팅 신청을 많이 해주셨는데 원래 한 명을 제가 선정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한 명만 하기에는 조금 서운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에 일단 세 명을 선정했습니다. 그분들도 역시나 M군 리스트를 꾸준히 봐주신 분들에 한해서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질문에 어떤 제가 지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인지 그런 거를 고려해서 선정해서 요거는 실명으로 신청을 했기 때문에 중간 이름은 가려서 한땡천님과 서땡정님과 하땡진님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당장 컨설팅 힘들고 9월 초 정도로 아마 잡고 진행을 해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 내용도 나중에 추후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이제 들어온 질문들을 몇 개 해소하는 컨텐츠를 앞으로 좀 제작을 하도록 할 텐데요. 보통 기존의 셀러를 컨설팅 해주시는 내용이 많은 것 같은데 저 같은 완전 초보들은 처음 어떻게 시작해야 좋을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시는데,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에서 컨설팅 해준 분들은 다 처음 했던 분들이에요. 처음 제가 전달하고 지금 성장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대한 두려움은 저는 그냥 쫄보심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얘기로 기분 안 나쁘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최대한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편이라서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농구를 하든 어떤 게임을 하든 뭐 아니면 아무 어떤 거 취미가 됐던 그거를 두려워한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못해요. 그냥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두렵지 않고 내가 반드시 해야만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사실 초보자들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른다는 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냥 하면 되거든요. 별게 없어요. 근데 그런 부분, 만약에 이제 제품 등록하고 어떻게 이미지에서 올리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어려워하신다면 어차피 이쪽은 안 맞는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기존에 M군리스트의 초반에 좀 작업해 놓은 내용들이 다 초보분들이 그런 그 사고를 갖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라서 그거를 보시고 좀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몇백억을 파는 판매자랑 그리고 지금 시작하는 사람 차이가 여러분들 대단히 다를 것 같죠. 근데 그냥 기술적인 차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옆에 앉혀놓고 보름 알려주면 끝나요. 그거를 실행을 안 하니까 문제가 되고, 그걸 실행하는 그 과정에서의 시행착오는 본인이 경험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시간이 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딱히 여러분들의 그 마음이 가장 큰 진입장벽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알려주셨던 RCS도 정말 중요하지만 독하게 마음 먹고 내일에 임하는 방법, 어떤 내용인지 어떻게 해야 나를 더 끌어오르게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앵구님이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애초에 열심히 할 사람이랑 열심히 안 할 사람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환경 설정을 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모두가 성공하겠다 이런 거는 다 누군가가 책팔이 하려거나 강의 팔려고 하는 그런 수작이고요. 모두 다 잘 되는 건 없어요. 내가 갖고 있는 유전자가 있어요. 그게 이제 다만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방향을 못 찾아서 못한 거라면 그 부분을 이제 맞춰서 내 결핍을 찾아가지고 끌어내는 거거든요. 아니면 그런 결핍 없이도 그냥 열심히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에너지가 높은 사람들은 방향만 잘 맞아서 오면 돈을 잘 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 부분을 찾으려고 한다고 한다면요, 본인이 지금 이 상황을 만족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달에 300 버는 사람이 10년 동안 300을 번다면 그거 되게 안주하고 만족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3천을 벌다가 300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열받아요. 분노하고 그걸 못 참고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300 정도가 나쁘지 않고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서 머무는 거거든요. 스스로 본인이 결핍이 있는 상태인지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 환경적으로 내가 300을 벌어도 되는 상황인지, 이대로 살아도 괜찮은 건지, 미래에 문제가 없는지, 이런 거를 한번 적어보는 거죠, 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 세상에서 정말 무력이 없으면 300 가지고도 살 수 있긴 하지만 아파트 하나, 집 하나 제대로 사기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질문인데, 늘 뼈대가 있는 조언과 날카로운 조언을 해주시는 M군님이지만 M군님의 인생에 있어서 스승님이 되어주신 분과 그분이 해주신 의미 있는 조언이나 한마디가 있으셨다면 말씀해 주시죠 라고 하셨어요. 당연히 저도 성장하면서 멘토가 있었어요. 저는 최근에 이제 누가 여쭤보셔서 강의 때 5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엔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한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한 번 밥만 먹은 분도 있고, 제가 너무 힘들었을 때 의지하고 싶었던 존재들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런 존재들이 지금도 저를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사람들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이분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릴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 중에 가장 의미 있는 거는 그거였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술을 되게 고약하게 드시는데 나는 술 먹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 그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원래도 술을 잘 안 먹었는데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
근데 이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제 제가 정말 뛰어난 능력이 있는 분이어서 따르게 돼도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그런 단점들을 그 사람 안 좋게 볼 게 아니라, 그 인간은 누구나 단점이 있으니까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외의 것들을 따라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안 좋은 단점은 내가 거부하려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사실 누구도 스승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실 인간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어릴 때는 이제 그분들은 저를 이제 좀 대단히 보지 않고 좀 홀대하고 그런 적도 있으니까 좀 미운 마음도 있었는데, 지금은 저를 이렇게 성장시켜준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되게 감사히 생각해요. 네, 또 다음 질문입니다. 인터넷 댓글이나 제공된 글로만 사람들 니즈를 파악해서 상품을 잘 찾아서 팔 수 있을지, 정말 이 영상대로 처음에는 좋은 상품 찾으려고 하지 말고 시도를 계속 해보고 알아차리면 좋은 물건을 찾는 눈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그러면 잘 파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런 것들을 사용해보고 뭐 오프라인에서 많이 활동하고 사람들 얘기 듣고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요즘에는 사실 제품 테스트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온라인에서 글 한번 올려보면 확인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으로 그 통찰을 발휘할 수 있죠. 다만 이제 그런 통찰이 없으면 매번 새로운 제품마다 고생을 하겠죠. 제대로 잘 안 될 테니까. 그래서 저는 뭐 누군가랑 이야기하고 경험해보고 이런 거가 엄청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냥 충분히 온라인 상에서도 그런 거를 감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리가 온라인을 통해 데이터를 흡수하지 않아요? 예전에 실시간 있었을 때는 사람들이 지금 어떤 거에 관심 많은지, 그리고 검색량이 어떤 게 올라가면 아, 지금 이런 걸 두려워하는지 이런 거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TV에 어떤 누가 어떤 제품을 사용하며 뭐 나 혼자 산다나 미우새 같은 데서 제품 사용하면 그 검색량이 올라가잖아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M군님, 사업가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사업가의 생각으로 마케팅과 기획 쪽의 생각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주입식 교육과 수동적인 사고방식을 어떻게 부셔야 할지 현실적인 방법이 궁금합니다. 사업가를 왜 만나야 돼요? 사업가를 만나면 성공하나요? 저는 사업가들 만나면 다 저 이용하려고 하던데? 그냥 본인 이득 챙기려고 하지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세상에 없어요. 그냥 보세요. 제가 유튜브를 하려는 것도 제 수익을 위해서, 제 명예를 위해서잖아요. 그거에 접점이 잘 맞으면 그 사람한테 도움을 얻는 거지, 뭐 만나서 뭐 만약에 이분이 예쁜 여자분이면 남자 사업가들이 만나려고 할 거예요. 근데 그건 다른 목적이 있는 거겠죠. 아니면 이분이 집이 부자인 사람이에요. 그러면 또 사업가들이 투자 받으려고 또 만나려고 하겠죠. 뭔가 목적 없이 만나려는 사람은 없어요. 오히려 그런데 에너지를 안 뺏기고 내 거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충분히 좋은 영감과 방법은 온라인에서 많이 찾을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그러지 못한 사람이야, 나는 꼭 만나서 에너지를 얻어야 되라고 한다면 그들이 원하는 걸 줘야겠죠. 그런 만약에 정말 영감을 줄 수 있는 뛰어난 사람들이면 시간이 비싸잖아요. 그냥 시간 내주지 않을 테니까 그들이 갖고 있는 커리큘럼이나 이런 걸 보면서 도움을 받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질문이 오히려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주입식 교육과 수동적인 사고방식을 어떻게 부셔야 할지, 이거는 진짜 중요하죠. 왜냐면 우리가 최소 이제 12년을 주입식 교육을 받았어요. 근데 그 주입식 교육은 여러분들이 생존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어느 정도까지냐면 주입식 교육을 철저히 받고 더 열심히 한 사람일수록 자본주의에서 생존하기가 어려워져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해가지고 서울대를 나와서 회사에 대기업에 들어갔어요. 대기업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나오기가 쉽지 않죠. 왜냐면 대기업에서 주는 돈이 나쁘지 않으니까. 뭐 실수령이 700, 800을 벌어요, 한 달에. 그거 가지고 자유롭게 살 수 있냐고. 제가 원하는 건 경제적 자유인데 그걸로는 부자 노예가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게 생각이 다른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아이가 그렇게 사는 걸 원하질 않아요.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지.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주장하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게 맞다는 분들은 굳이 유튜브에서 동기부여 같은 거 볼 필요 없이, 방법에 대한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개그 유튜브 계속 보면 되죠. 어차피 대기업은 잘릴 일 별로 없으니까. 아, 잘릴 일 있나? 그러면 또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입식 교육과 수동적인 사고를 부셔야 하는 어떤 방식은 그런 인간들을 주변에서 제거해야 돼요. 가족이든 친구든. 그런 거를 주변의 사람들이 하는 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런 사고방식이 맞는 사람과 결혼하고 가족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 누나나 뭐 내 형이나 내 오빠나 동생이 좋은 사고방식이어서 내가 가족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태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시도했을 때 하는 말들을 다 차단해야 돼요. 아, 쟨 바보니까 그냥 내가 빨리 잘 돼서 도와주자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또 질문입니다. M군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깜냥에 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머리로는 이제 노예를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최소 월 2, 3천의 순수익을 벌어야 지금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 항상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그 정도 벌 수 있을까? 공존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진 꿈과 목표에 한치의 오차도 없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M군님 또한 이러한 생각들을 하셨던 경험이 있으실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그런 깜냥이 아닌 거죠. 억지로 생각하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면 원위치로 돌아온 깜냥이 맞을 거예요. 그거는 경험 부족에서 오거나 혹은 이제 막연한 미지에 대한 불안함 때문일 텐데, 지금 질문하신 분은 얼마를 벌면 만족해요? 한 달에? 뭐 한 2천? 3천? 벌면 만족해요? 정말 그 생각이라면 3천을 못 벌면 매 순간순간이 결핍이 느껴져야 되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기 때문에 내가 몸을 움직이는 그 순간부터, 손가락 하나 까딱하는 그 순간부터 불편한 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내가 3천을 벌어야 되는 사람인데 지금 한 달에 300을 벌고 있으면 모든 게 다 불편하거든요. 근데 참고 사는 거죠. 돈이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세포 하나하나 느끼게 해줘야 돼요. 내가 돈이 없어서 지금 가족한테 이것도 못 해주고, 엄마는 일을 하고 있고, 뭐 여자친구는 너무 좋은 사람인데 불구하고 나랑 결혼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300 버는 사람과 3000 버는 사람의 세상은 전 다르다라고 보거든요. 물론 3000 벌어도 이제 경제적 자유를 얻기는 어렵지만 300은 그냥 최소 의식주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거를 정말 냉철하게 느끼고 나면 원위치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원위치로 돌아오는 사람은 애초에 발전하고 성장하고 노력할 만한 의지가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워낙 상황이 어려웠어가지고 제가 애초에 300 벌면 저는 인간 쓰레기인 상황이었거든요. 뭐 살 가치가 없어요. 그냥 죽는 게 나아요. 저는 300 벌 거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그리고 저는 한 달에 3천, 5천 벌 때도 기분이 엄청 안 좋았어요. 내가 왜 이거밖에 못하지? 한 달에 1억을 번 날도 뭐 엄청 기분 좋지 않았어요. 그냥 좀 열받는다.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뭐 이런 생각? 저는 그런 결핍의 깊이만큼 벌다고 생각해요. 어쩌면 행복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이 결핍이 없을 수도 있겠죠. 가정환경 자체가 결핍이 없었거나 돈에 대한 아쉬움이 없었으면. 그런 분들은 어쩌면 그냥 지금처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는 거니까 굳이 너무 가짜로 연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제가 주말에도 알바를 해서 데이트를 거의 못했는데 저한테 오빠 주말에 일 안 나가면 안 돼? 내가 그 알바비 줄게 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때도 내 삶이 좀 부정당한 느낌? 지금은 엄청 thank you죠. <laughs> 누가 이제 제가 한 달 일할 거 누가 준다 그러면 너무 thank you죠. 근데 그때는 제가 자격지심이 있을 때니까 그게 엄청 큰 상처가 됐어요. 마치 나랑 내 부모님, 내 가정까지 부정하는 느낌? 그래서 그때 좀 돈이 없어서 좀 힘들었던 기억 같아요. 아직까지 기억하는 거 보면.